그 조금만 얘기, 말씀을 더 드리면은 저는 그 시월 이십오일 사건을 얘기할 때 늘 긴급조치 구호하에 최대 규모의 하여튼 학생 시위였다라는 이름이 많이 붙는데 또 누구는 무학 대첩이라고도 하고 참 조금 낯이 뜨거웠습니다만 저는 긴조 구호하에 최대 규모의 학생 시위였다라는 이 허상을 저는 이거 허상이라고 봅니다.
예. 예. 예.
그거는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 것이고 그거는 시위 주동자들이 철저하게 조직하고 준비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학생들의 자발성에 의해서 학생들의 주체적인 참여와 이것에 의해서 그것이 된 것이지 제가 기도한다고 그렇게 되지도 않고 제가 준비한 내용을 보면 그 학생들이 저는 제가 전체적으로 행한 당시에 행한 행위 전체의 양이 그 현장에서 경찰들하고 물리적으로 맞서서 돌을 던지고 그 의식, 그런 의식, 우리는 의식화라도 돼 있었지만 그렇지도 않은 학생들이 수천 명이 그렇게 길거리로 그 학생들 하나의 행위보다 저는 제 행위가 절대로 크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네. 대중의 참여에 의해서. 예. 예.
실제로 그런 허상을 어떤 것이 실체적 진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당시에 연세대 학생운동이 어떻게 조직화되고 또 누가 배치를 하고 이런 것이 칠십 년대 후반기에 그 정말 암, 암흑과 같았던 시대를 헤쳐나온 힘이 우리들의 과학적 인식과 또 학생운동의 조직화와 체계화와 또 뭐라고 할까요? 무슨 시티의 건설과 이런 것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 이후에 팔십 년대에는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또 다른 학교에는 그런 적어도 연세대학교에서의 상황에서는 그런 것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보다는 개인의, 개인이, 어, 제가 아까 좀 길게 말씀드렸던 것들이 투신이 한 학생운동에 투신하는 것이 한 시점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련의 인식의 과정을 통해서 실체적으로 한번 또 겪어보고 마지막 순간에 가서도 결단을 못해서 유리창을 못 깨고 톡톡톡 두드렸던 그런 제 경험을 놓고 본다면, 어, 그렇게 스스로를 버려갔던 그런, 에, 그런 뭐라고 할까요?
예. 일련의 과정에서 예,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예, 네, 네, 그런 것들이라 이렇게 그것이 또 큰 특징이고요.
예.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 규모가 됐던 것은 여러 가지 조건이 맞물려서 그렇게 된 거지, 연세대에서 그 시위를 체계적으로 조직하고 준비한 사람들의 몫이 아니, 아니, 공이 아니다.
예. 예. 준비하고.
절대로 그것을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구체적으로 시위 준비 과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듣고자 하는데요.
네.
그 케이에스씨에프 오십 년사에는 이상훈이 준비했다.
네.
이렇게 나와요. 시위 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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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강 선생님이 그 한빛교회에서 필경해온 인쇄물을 나누어서 이렇게 이제 뭐 박물관에 보관한 것도 이상훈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되어 있고, 또 신동원 선생님 글에서는 이제 박물관에 간 건 두 분이 같이 간 걸로 되어 있고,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준비 과정도 사실은 그 소홀하게 얘기할 건 아니죠.
음. 네, 네.
왜냐하면 그 준비 과정 자체가 사실은 그 시위 그 동 뜨는 현장에서의 동 뜨는 것보다 훨씬 힘들고 어려운 일이잖아요.
네. 네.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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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말씀을 좀 해, 해보시죠.
제 생각, 기억에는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육학번 그룹이라고 해야 되는지 하여튼 우리 동지들하고 얘기하는 가운데 제가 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고 그것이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 동기들한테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공인이 됐고 그로부터는 철저하게 그냥 자발적으로 그렇게 된 건지 교육이 된 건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몇 번의 과정을 통해서 제가 체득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 이게 되면 안 되고 철저하게 혼자서는 못하니까 다른 한 사람, 우리 스카 말고 바깥에 누군가의 한 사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것을 해서 학생운동도 잘 전개해야 되겠지만 또 우리 연대 안에서 학생운동의 중심축인 스카에 피해가 가지 않다, 보호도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우리도 다 공유하고 있었다고 보고요.
네. 예, 혼자서. 예. 보고도 해야 되겠고. 예.
그것이 꼭 씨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철저하게 저와 그 이상훈 씨하고 둘이서 철저하게 준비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했고, 준비하는 과정부터 다 메모를 해서 몇 시에 어디서 만났고 무슨 얘기를 했고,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다 밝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나중에 수사 받을 때 사실대로 밝히면 더 이상 뭐가 알리바이가 완벽하게, 그 완벽하게 알리바이를 맞추기 위해서 다른 사람 만나지도 않았고 둘이서 어, 지금 생각하면 참 프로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준비 과정에서는 그 다른 책에도 좀 써 있습니다만 제가 이상훈 씨를 찾아갔습니다.
예. 예. 나올 게 없으니까. 예. 예.
찾아가서 불교 연구회인가요? 일 층에 있었어요.
예.
제가 이 층에 있었는데 일 층에 찾아가서